안녕하세요. 시간 옆집 언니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이 너무 뜸했습니다. <laughs> 그림을 계속 꾸준히 그리고 있었는데요. 그동안에 그렸던 이제 연필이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디지털을 이용한 아이패드로 해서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색연필도 계속 간간히 이렇게 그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더웬트에서 재료 세미나가 있어서 다녀왔는데 너무 좋은 기회에 좋은 체험을 하고 와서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더웬트는 색연필 회사 브랜드고 영국 브랜드예요. 유럽에서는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브랜드인데 아직 한국에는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브랜드기는 한데 굉장히 자부심이 높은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우선 색연필화 협회 이사장님이자 한국인 처음으로 더웬트의 앰버서더로 선정이 되신 배영미 작가님께서 라이트페스트를 사용하시고 이제 느낀 점이나 어떻게 사용하면 좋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고, 옹즈 이중호 작가님께서도 다양한 더웬트 제품들을 사용을 하면서 어떤 걸 어떻게 사용했을 때 어떤 점이 좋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셨어요. 앞에 설명 세미나가 끝나고 나서는 재료 탐구의 시간이 있었는데, 우선 건식 재료 여러 가지 색연필들을 하나씩 하나씩 각각 다른 종이에 그려보면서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종이의 색깔을 칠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에 대해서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그리고 그 다음 타임으로 이제는 수성, 물로도 같이 칠할 수 있는 수채화 느낌을 나게끔 하는 제품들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들까지 아주 좋은 시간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 더웬트 제품들은 저도 몇 가지 갖고 있는데 그 갖고 있는 거를 저도 하나씩 하나씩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